에스비에스 뉴스입니다. 문재인 대통령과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조만간 이 차 북미 정상회담과 관련한 정상 차원의 논의를 할 예정이라고 청와대가 밝혔습니다. 김의겸 청와대 대변인은 두 정상이 직접 만나지는 않고 전화통화를 할 가능성이 높다고 말했습니다. 김 대변인은 또 강경화 외교부 장관과 폼페이오 미 국무장관도 조만간 만날 예정이라고 언급했습니다. 그러면서 십칠 일로 시작하는 주에 북미가 아시아 제삼 국에서 추가 실무 협상을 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추가 협상 장소는 베트남 하노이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차 북미 정상회담 무대로 낙점된 베트남 수도 하노이는 보름여 앞으로 다가온 회담 개최 준비를 하느라 분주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또 북미 정상의 유력한 숙소로 거론되는 특급 호텔과 회담장이 될 가능성이 큰 국립 컨벤션 센터를 중심으로 보안이 대폭 강화됐습니다. 주 베트남 북한 대사관은 북미 회담 준비에 박차를 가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올해 한국이 부담해야 할 주한미군 주둔비가 작년보다 팔 점 이 퍼센트 인상된 일조 삼백팔십구억 원의 유효기간은 일 년으로 정해졌습니다. 한미 양국의 협상 대표들은 오늘 오후 외교부 청사에서 제십 차 방위비 분담금 특별협정문에 가서명했습니다. 미국이 마지노선으로 제시했던 십억 달러, 일조 천삼백억 원보다 구백억 원 이상 적은 금액입니다. 협정은 법제처 심사와 국무회의, 대통령 재가 등을 거쳐 사월쯤 국회에서 비준 동의안을 의결하면 정식으로 발효됩니다. 한편 일부 시민단체들은 한국이 이미 과도한 부담을 지고 있는 만큼 정부가 전면 재협상에 나서야 한다고 반발했습니다. 자유한국당 일부 의원들의 오일팔 망언 파문이 커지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민주평화당, 정의당 등 삼 당은 오일팔 민주화운동을 비하한 자유한국당 김진태, 이종명, 김순례 의원의 의원직 제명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바른미래당 일부 의원들도 동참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자유한국당 지도부는 논란 진화에 나섰습니다. 김병준 비대위원장은 역사적 사실이 아닌 것으로 밝혀진 부분에 의혹을 제기하는 건 곤란하다며 당의 공식 입장이 아님을 강조했습니다. 나경원 원내대표는 일부 의원의 발언이 오일팔 희생자에게 아픔을 줬다면 유감을 표시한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오일팔 단체들은 내일 국회를 항의 방문해 김진태, 이종명, 김순례 의원의 제명을 촉구할 방침입니다. 청와대 전 특감반원인 김태우 전 수사관이 오늘 기자회견을 열어 이인걸 청와대 전 특감반장이 드루킹이 특검에 제출한 유에스비에 어떤 내용이 담겼는지 파악하라는 지시를 내렸다고 주장했습니다. 김 전 수사관은 검찰은 이 전 특감반장을 소환 조사해야 한다면서 이 전 특감반장에게 이런 지시를 내린 사람을 수사로 밝혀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또 김 전 수사관은 유재수 전 금융위 국장에 대한 청와대의 감찰 무마 의혹도 함께 제시했습니다. 청와대는 입장을 밝힐 가치가 없다며 의혹을 일축했습니다. 김 전 수사관은 모레 오전 공무상 비밀 누설 혐의로 수원지검에 출석해 조사를 받을 예정입니다.
검찰이 사법행정권 남용 의혹으로 구속된 양승태 전 대법원장을 이르면 내일 재판에 넘깁니다. 양 전 원장은 일제 강제동원 피해자들의 민사소송 등에 개입하거나 이른바 판사 블랙리스트를 통해 법관을 사찰하고 인사상 불이익을 준 혐의 등을 받고 있습니다. 검찰은 박병대 고영한 전 법원 행정처장 등 옛 사법행정 책임자들도 양 전 원장과 공모한 혐의로 함께 기소할 계획입니다. 또 사법농단 의혹에 연루된 전현직 법관들에 대해서도 책임 여부를 판단해 이달 안으로 재판에 넘길 전망입니다. 술에 취한 승객이 여성 택시기사를 무차별 폭행하고 달아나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오늘 새벽 네 시 반쯤 남양주 호평동 아파트 단지 근처 도로에서 사십 대로 추정되는 남성이 여성 택시기사 예순두 살 이모 씨를 주먹으로 마구 때린 뒤 도주했습니다. 이 씨는 얼굴을 심하게 다쳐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오늘 밤은 전국이 대체로 흐리고 경상 동해안에는 눈이나 비가 오는 곳이 있겠고 강원 남부 동해안에도 눈이 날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제주도는 새벽부터 아침 사이에 눈 또는 비가 오는 곳이 있겠으며 전남 서해안에도 눈이 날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서울 영하 육 도를 비롯해 전국이 영하 십이 도에서 영 도로 오늘보다 조금 높겠습니다. 서울의 현재 기온은 영하 삼 도입니다. 배성재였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에스비에스.